여러분들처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을 때가 언제예요?
믿음의
아까 배웠잖아요. 창세기 십오 장. 창세기 십오 장 저와 여러분들처럼 어느 시점에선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의롭다함을 얻었어요. 어디서? 창세기 십오 장에서. 그런데 이삭을 제단에 드리는 행함으로 구원받은 그 믿음을 나타낼 때는 창세기 몇 장? 이십이 장. 약 이십 년이 지난 뒤에요. 여러분들, 예수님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사람에게, 어린 아이에게, 갓 태어난 아이한테 너 콧수염이 왜 이렇게 안 났어? 어? 그러면서 아이를 꿀밤을 주면서 콧수염이 나게 해달라고 약을 먹이고 콧수염을 붙잡아 빼버리면 그 어린 아이가 콧수염이 자랍니까? 안 자라요. 때가 되면은 자동적으로 콧수염도 나고 성인처럼 보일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랬듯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창세기 십오 장에서 의롭다함을 오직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처럼 의롭다함을 얻고 이십 년이 지난 뒤에 그 믿음을 어떻게 해요? 이 안에 있는 생명의 행위를 나타낼 때, 자식을 아끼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드릴 때 하나님이 이삭을 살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의 행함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 믿음의 행함이 이미 얻은 생명이 나타나는 것이지 또 생명을 얻으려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여호수아서 이 장을 보면 여러분들 기생라합이 나와요. 자, 보세요. 기생라합이 두 정탐꾼을 숨겨줬을 때 여기 뭐냐면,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의 물을 마시게 마르게 하신 일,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들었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라합이 두 정탐꾼을 살려줄 때, 숨기고 살려줄 때 라합은 이미 사십 년 전에 여호와를 믿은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사십 년 후에 그 믿음이 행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게 맞은 것을 증거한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이해가 가십니까? 그러니까 야고보서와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야고보서와 바로 사도 바울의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두 사도의 말은 모순되지가 않고 일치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아멘.
그래서 로마서를 읽어보면 율법의 행위를 완전히 배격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 걸 강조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백 년 전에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복음이라고 했어요. 그때 유명한 종교개혁자가 사도 바울의 믿음으로 의롭다는 것에 초점을 줬기 때문에 지금 우리처럼 이 말씀을 모순되는 것을 풀질 못했어요. 그런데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모순되는 것을 난해한 구절을 풀어버렸어요.
아멘.
그러니까 말씀의 계시가 마틴 루터보다 여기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더 나아요, 틀려요? 더 낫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증거하고 계세요. 이해가 가십니까 이제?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내 믿음을 내게 어떻게 해요?
보여라.
보이라. 여러분들 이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으셨습니까?
아멘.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영생이 있기 때문에 심판에 이르지 않아요.
아멘.
하나님의 아들들이 돼서 여러분들 생명이 여러분들 안에 있어요.
아멘.
그 생명이 나타나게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남을 용서하세요. 남 용서 못하면 나도 묻고 상대방도 묶어버려요. 아멘. 끊임없이 용서하시며 끊임없이 기쁨 가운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야고보서는 뭐라 그러냐면 나는 행함이 있으니 밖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내 눈앞에 너 예수 믿는 사람이냐? 내 눈앞에 뭐라 그래요? 보이라 그래요. 네 생명을 좀 보여주라 그래요. 그러면 또 뭐라 그래요? 행함이 없는 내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네 믿음을 내가 좀 보자. 이게 야고보서예요. 내 믿음을 내 믿음을 너에게 보이리라. 요새는 세상에 나가보면 불신자들까지도 우리를 손가락질해요. 예수 믿어요? 왜 이렇게 집에서 싸울 싸움 소리가 계속 나요? 예수 믿으세요? 아니, 직분을 갖고 계신 것 같은데 왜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법정에서 그렇게 아귀다툼을 하고 계세요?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내게 좀 보여주세요. 믿음이 있는가? 우리 자녀들까지도 부모님 그 믿음이 있는가? 내게 좀 보여주세요. 행함을 보이라는 거예요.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너희의 착한 행실을 많은 사람에게 보여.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난다 그랬어요.
아멘.
야고보서 행함으로 여러분들 믿음을 보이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마음은 아름다워졌어요. 여러분들이 음식을 잘 먹어서 얼굴이 빛나나요?
갈비를 뜯어서 얼굴이 보이나요? 아니에요. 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복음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에 여러분들 마음은 은혜로 말미암아 아름다워졌어요. 은혜로 아름다워진 마음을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좀 사람들을 손을 잡고 섬기기도 하시며 어디 가서 즐거움을 사람들에게 전파하기도 하시며 남을 끊임없이 용서하시며 포용하길 바라며 우리 크리스천들은 야고보서의 행함을 좀 보여줘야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고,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에는 너희들은 나의 편지라 그랬어요. 그죠? 걸어다니는 에피슬이에요. 편지는 사람들이 보고 읽어요. 우리 권사님 보고 아, 아름다운 예수님이 보이네요. 아, 얼마나 말을 아름답게 했는지 그 말씀을 듣고 은혜가 받네요. 아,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나타나요. 우리 성도님들이 자 그런 분들이 돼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아버지가 온전하신 것 같이 온전한 삶을 보여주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야고보서, 야고보 사도와 사도 바울의 모순점이 없다는 것을 깨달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의 뿌리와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열매의 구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어버이날이 됐습니다. 하나님, 이제 아버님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두려움이 없고 좌절함이 없으며 이제는 부족한 것이 없는 아버지의 은혜가 충만하게 축복을 주시옵소서. 마음의 불안이나 근심을 다 주께 맡겨버리며 건강의 축복을 아버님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말을 할 때마다 놀라운 은혜의 말을 통해 온 가정의 아버지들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온 가정에 행복하고 온 가정에 하나님의 평화가 넘치는 아버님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분들 이 세상에서는 행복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거기에 예수님의 피가 내 죄를 씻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예수님을 부활시켰다는 증거가 거기 있습니다. 그냥 고백만 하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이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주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무서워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고백을 한 사람들에게 구원의 역사와 행복이 임할 수 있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우리 강정원 집사님 먼 길 가시지 않고 또 오늘 이렇게